자, 세 번째 사건은 여객기 회항시킨 보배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튀르키예 이스탄불 인천행 여객기 승객의 보조 배터리 기내 좌석 틈새로 떨어져서 못 찾았다고 합니다. 이 보배가 보조 배터리의 준말이군요. 항공사 기내 화재 위험 판단, 이륙 두 시간 반 만에 회항을 했어요. 이백칠십칠 명 승객 내린 뒤 기체 정밀 점검에서 겨우 보조 배터리가 발견됐다고 합니다. 아시아나 측은요, 승객 안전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다. 호텔 숙박과 식사 등을 제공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반장님, 야, 이게 뭐 보조 배터리 하나 떨어졌다고 회항시켰어요?
근데 이제 보조 배터리가 만약에 의자 뒤쪽에 끼어갖고 압력을 받았을 때 이게 터지죠. 불이 나죠.
그래요? 어.
픽 새면서 그럴 경우는 감당 못하죠. 위에 떠 있을 때 불났을 때는 실제로는 뭐 좀 담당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아시아나에서는 손해를 뭐 감수하고라도 다시 회항을 한 것 같습니다.
원칙대로 아시아나는 잘한 거군요.
원칙대로 한 거죠. 어디서 발견된지 모르는데 지금 발견된 거는 아마 창문의 틈, 색깔이 비슷하니까 거기 있는 걸 발견 못한 것 같아요.
네.
찾아낸 거죠.
네.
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뭐 다른 데 어떤 뭐 물건에 꼬이 끼어갖고 됐을 경우는 큰일 나죠. 그, 그 불을 못 끕니다. 저건.
네.
예. 끌 수 있는 방법이 없죠.
최근에 또 이 항공법 가정 규정이, 규정이 바뀌어서 보조 배터리는 뭐 밀봉된 곳에 엄격하게 단속을 하잖아요.
예.
그런데 이게 떨어져 버렸다.
떨어져서 못 찾으니까.
그렇군요.
찾았어야 되는데.
그렇군요. 돌직구 강력반 배상훈 반장님과 함께 세 가지 강력사건 풀어봤습니다. 반장 감사합니다.